이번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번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정말 틀린 말인데 왜 자꾸 맞다고 우기는 사람 한두 번쯤은 참아보셨나요? 혹은 그 말을 굳이 정정해 봤다가 되려 여러분이 피곤해진 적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은 논쟁에서 이기려는 게 아닙니다. 그저 지기 싫은 겁니다. 이런 사람 앞에서 우리가 아무리 논리를 세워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논리를 주고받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진실보다 우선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사람에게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현명하게 단칼에 선을 긋는 방법, 그 핵심 한마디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제게 상담을 요청해온 한 중년 여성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직장에서 항상 자신의 말만 옳다고 주장하는 상사 때문에 매일같이 속이 타들어갔다고 했습니다. 명백히 잘못된 정보에도 그 상사는 목소리를 높였고 자신의 말이 왜 틀렸는지 차분히 설명해도 그건 네 생각이지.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라며 말을 자르고 논점을 흐트러뜨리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처음엔 상사니까 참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마음속엔 작은 울화가 차곡차곡 쌓였습니다. 결국 어느 날 회의 중 말도 안 되는 지시를 또 듣고 그녀는 참지 못하고 정면으로 따졌다고 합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오히려 그녀가 팀워크를 해치는 사람이라는 낙인이 찍혔고 다른 동료들도 슬슬 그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왜 내가 외톨이가 되어야 하나요? 그녀의 말에는 억울함과 슬픔이 고스란히 묻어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직장뿐 아니라 가족 안에서도 친구 관계 안에서도 반복됩니다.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상황을 겪어보셨을 겁니다. 분명 틀렸는데 끝까지 우기는 사람 앞에서 더는 설득도 양보도 답이 아니란 걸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그 사람의 말에 하나하나 반응하게 될까요? 왜 굳이 논쟁을 피하지 못하고 감정 소모를 선택하게 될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진실이 이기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말의 승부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틀린 말을 맞다고 우기는 사람에게 진실을 설명하는 건 무의미한 에너지 낭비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딱 한마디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그래, 그럴 수도 있겠네. 이 말은 동의도 아니고 반박도 아닙니다. 그저 더 이상 그 이야기 안으로 끌려들지 않겠다는 조용한 퇴장입니다. 지금부터 그 의미와 효과, 그리고 다른 두 가지 대응 방법까지 천천히 풀어가겠습니다. 그녀가 그래, 그럴 수도 있겠네라고 말한 순간 상사는 처음으로 입을 닫았습니다. 처음엔 어리둥절해했고 그 다음엔 당황한 듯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동안 늘 반박을 받으며 자기 말을 키워왔던 그는 그녀의 짧은 한마디에 더 이상 이야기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회의가 끝나고 나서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냥 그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이 너무 편해졌어요. 내가 왜 그 사람 말 하나하나에 에너지를 쏟았는지 모르겠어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언제나 틀린 말 앞에서 진실을 지키려 애쓰지만 정작 중요한 건 우리 자신의 감정과 에너지입니다. 상대가 진실을 받아들일 의지가 없을 때 우리가 아무리 정답을 말해도 그건 고요한 바다에 돌멩이 하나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잔잔한 물결은 잠시지만 결국엔 아무 흔적도 남지 않죠. 여러분이 지금 주변 사람 중에 이런 부류가 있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틀린 걸 알면서도 끝까지 우기는 사람은 진실을 따지는 사람이 아니라 이기려는 사람입니다. 이들에게 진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우위입니다. 둘째, 이들은 틀렸다는 걸 지적당할 때마다 더 강하게 감정을 실어 말하게 됩니다. 논리로 맞서면 맞설수록 그들은 더 자극받습니다. 셋째, 이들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어 결국에는 자신의 말이 옳은 것처럼 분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말하자면 말로 싸우는 게 아니라 말로 압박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단순합니다. 우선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논리적인 설명은 그들이 바라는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침묵하거나 아까 말씀드린 그 말, 그래, 그럴 수도 있겠네. 혹은 그렇게도 볼 수 있지. 이런 말로 논쟁에서 한 발 떨어져 주는 겁니다. 사실 이런 말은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더 이상 받아주지 않겠다는 의사 표현입니다. 저는 이걸 우아한 철수라고 부릅니다. 결코 감정적으로 맞서지 않고 논리 싸움도 하지 않으면서 내 자리를 지키는 방식이죠. 중요한 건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세계에서 틀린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걸 굳이 내 시간과 감정을 써가며 정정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패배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 그걸 안 순간 그녀는 해방되었고 결국 그 상사와의 관계에서도 불필요한 감정 소모 없이 자신의 평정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관계에서든 지켜야 할 건 정답보다 자기 자신입니다. 며칠 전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지인이 조용히 털어놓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나는 누군가가 계속 나를 얕보는 느낌이 들어 자존감이 무너지고 있어. 그 사람이 말하는 건 다 틀린 말인데 나는 그걸 바로잡으려고만 하다가 매번 상처를 입어. 그는 틀린 말에 너무 자주 맞서고 있었습니다. 어떤 대화든 그 사람은 자신이 아는 걸 설명하려 하고 논리적으로 정리해서 말하지만 상대는 듣지 않고 되레 비웃거나 말을 끊어버립니다. 그 지인의 말 속에는 수없이 쌓인 피로가 느껴졌습니다. 제가 그에게 조심스럽게 한마디만 던졌습니다. 그 사람과는 말의 결이 다른 거야. 그걸 굳이 맞추려 하면 내 마음이 자꾸 찢어지는 거지. 그는 한참을 멍하니 있다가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선생님, 저도 그냥 그 한마디면 되겠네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그 이상은 안 해도 되겠죠? 맞습니다. 우리가 너무 자주 말로 사람을 설득하려고 애쓰는 이유는 사람은 결국 진실 앞에 고개를 숙일 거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틀린 말을 고집하는 사람은 진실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진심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틀렸다는 사실보다 이기지 못했다는 사실에 더 분노합니다. 그래서 논리로 설명하면 더 화를 내고 진심을 다해 말하면 되레 공격합니다. 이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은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 아니라 의도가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 그들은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지배하려는 겁니다. 이기려고 대화하는 사람에게는 져줄 필요도 맞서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꼭 해야 할 단 한마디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혹은 나는 그렇게는 안 보이지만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 이 말은 대화를 포기하는 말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말입니다. 진짜 인격은 진실을 얼마나 많이 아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잘 지킬 수 있는가에서 드러납니다. 지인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그 이후 그 사람과 다시 마주했을 때 말을 받아치지 않았고 침착하게 단 한마디만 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밤 그는 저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그 말 한마디가 나를 얼마나 자유롭게 하는지. 처음으로 내가 그 사람 위에 서 있는 느낌이었어요. 내 감정이 그 사람 말에 휘둘리지 않았거든요. 틀린 말 앞에서 우리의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성숙입니다. 그것이 진짜 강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틀린 말을 맞다고 우기는 사람에게 우리가 괜히 지고 들어가는 이유는 논리에서 밀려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유독 공격적으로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대화의 목적이 다릅니다. 그들은 무엇이 옳은가를 따지는 게 아니라 누가 우위에 있느냐를 따집니다. 이런 사람과 대화할 땐 진실보다 지위 싸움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팩트를 들이대도 그들은 듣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밀어붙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사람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곧 자신이 옳다는 증거라고 믿는다. 그들은 진실이 아닌 우위를 원한다. 여러분, 그 말이 꼭 틀렸다고 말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의 태도는 우리가 신중히 살펴야 할 징조입니다. 첫째, 자신이 아는 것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늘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며 상대의 의견에는 조금의 틈도 주지 않습니다. 대화는 쌍방이 오가는 것이어야 하는데 그들은 늘 일방향입니다. 자신이 말하는 사람이고 여러분은 듣는 사람이어야만 대화가 유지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자기 의견을 말할 때는 무척 확고하고 당당하지만 남의 이야기를 들을 땐 비아냥거리거나 반박부터 꺼냅니다. 이런 사람은 대화할 자격이 없습니다. 셋째, 조용한 자리를 싫어하고 늘 감정을 실어서 말합니다. 말로 제압하려는 것이죠. 결국 그들은 대화가 아니라 주도권 싸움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결코 진심으로 다가가지 마세요. 그들이 원하는 건 공감이 아니라 복종입니다. 그래서 대화가 끝날수록 여러분은 기운이 빠지고 상처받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또 다른 말이 생각납니다. 논쟁에서 이기고 나면 사람은 반드시 적을 남긴다. 맞습니다. 우리가 굳이 논쟁에서 이기려고 시간과 감정을 들이다 보면 결국 남는 건 피로감과 거리감뿐입니다. 그럴 땐 그냥 말하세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 사람은 대화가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거리를 둬야 할 사람이라고 정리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여러분은 비로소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우리는 틀린 말을 하는 사람을 굳이 이해시키려고 애쓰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는 무의식 중에 오해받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자기 주장도 못하고 넘어가면 어떻게 보일까? 말 한마디 안 하면 내가 지는 것처럼 느껴질까? 그래서 우리는 애써 설명하고 애써 맞서고 애써 소모됩니다. 하지만 탈무드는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이 손해를 본다는 느낌이 들어도 어리석은 자와 길게 대화하지 않는다. 그 말은 결국 관계를 끊는 것이 때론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뜻입니다. 틀린 말을 하는 사람에게 끝까지 맞서려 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려고 애쓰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그 사람과 같은 전장에 서 있게 됩니다. 논쟁의 무게는 늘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그러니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먼저 지킵니다. 세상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사람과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 전자의 사람과는 건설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지만 후자의 사람과는 마음의 고갈만 남습니다. 틀린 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 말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건 당신의 생각이군요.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 말은 상대를 무시하지 않으면서도 내 입장을 분명히 지킬 수 있는 강력한 경계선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한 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유를 말하면 또 다른 반박이 돌아옵니다. 논쟁은 늘 다음 논쟁을 낳습니다. 말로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감정으로 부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상대를 바꾸려는 욕심을 내려놓을수록 자유로워집니다. 인간관계는 내가 옳은 걸 증명하는 공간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온을 지켜내는 훈련의 장입니다. 그 사람을 바꾸기 위해 긴 시간을 쓰는 것보다 단 한마디, 그건 당신의 생각일 뿐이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큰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논리보다 여유가 이깁니다. 정답보다 선이 이깁니다. 설득보다 단호함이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사람은 말로 설득되기보다는 태도에서 감동받습니다. 말을 줄이고 표정을 정돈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상대는 느낍니다. 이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지금까지 우리는 우기는 사람에게 맞서 싸우기보다 딱 한마디로 선을 긋는 것이 훨씬 지혜롭다는 걸 나눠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왜 그렇게 쉽게 휘둘릴까요? 그 이유는 우리는 대부분 좋은 사람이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사람은 오해받고 싶지 않고 갈등을 피하고 싶고 누군가 나를 미워하는 상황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참습니다. 그래서 받아줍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의 지혜는 좋은 사람이 아니라 균형 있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엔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이 있다. 지혜란 그 둘을 구분하는 것이다. 틀린 말을 우기는 사람은 바꿀 수 없는 사람에 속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 사람은 논리보다 감정을 우선하고 사실보다 자기 체면을 우선합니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마세요. 단칼에 선을 긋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말을 뱅뱅 돌리며 끝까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이들은 설명해도 듣지 않고 이야기를 해도 변명으로 되돌려줍니다. 둘째, 항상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 편을 만들려는 사람. 그 사람도 너 이상하다고 하더라. 다들 내가 예민하대. 이런 식의 말은 사실이 아닐 확률이 높고 단지 여러분을 죄책감에 빠뜨리려는 기술입니다. 셋째, 자기 말은 다 맞고 남의 말은 듣지도 않는 사람. 이들은 대화가 아닌 독백을 하고 있고 타인을 무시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아무리 노력해도 여러분이 늘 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기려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설득하려는 사람이고 그들은 굴복시키려는 사람입니다. 출발점부터 다릅니다. 그런 관계는 결코 평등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필요한 말. 그건 당신의 생각일 뿐입니다. 이 말은 감정을 내세우지 않으면서도 나의 기준을 지키는 아름다운 경계선이 되어줍니다. 그 후에는 침묵하십시오. 더 설명하지 마세요. 설명은 언제나 여러분을 더 많은 감정 소모로 이끕니다. 경계선은 설명으로 세워지지 않고 침묵과 거리감으로 다져집니다. 거리를 둔다고 해서 여러분이 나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지키는 단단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과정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진짜 좋은 사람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무엇보다 힘든 것은 상식이 통하지 않을 때입니다. 논리로 설명해도 사실을 들이밀어도 그저 자기 말이 맞다며 끝까지 우기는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말로도 마음으로도 모두 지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 안의 중심을 지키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틀린 말에 휘둘리지 말고 그저 단호하게 그건 당신 생각이네요. 이 한마디만 하고 물러서라. 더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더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받아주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에게 이해받아야 할 의무는 없고 그 사람이 여러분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틀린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을 바꾸려 애쓰다 자기 자신을 잃어갑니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바꾸기 어려운 사람 앞에서 스스로를 지킬 줄 압니다. 침묵할 줄 알고 거리 둘 줄 알고 딱 한마디로 선을 그을 줄 압니다. 그 한마디가 때로는 가장 강한 메시지가 되고 가장 큰 자존감의 울타리가 됩니다. 여러분은 절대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설명을 멈출 때 비로소 강한 사람이 됩니다. 말을 줄이는 사람일수록 더 깊이 생각하고 더 깊이 느끼고 더 깊이 지키는 사람이니까요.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 틀린 말도 끝까지 우기며 여러분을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이야기의 한마디, 그건 당신 생각이네요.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단호하되, 차갑지 않게, 침묵하되, 도망치지 않게 여러분의 품격을 지키면서 관계를 정리하는 그 지혜, 그것이 바로 현명한 사람의 인간관계입니다.
오늘 이야기 공감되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말의 힘을 아는 사람입니다. 말보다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고 대화보다 거리의 필요를 아는 사람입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의 관계에 작은 울타리가 되어 드릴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관계는 더할 게 아니라 덜어낼 줄 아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 늘 기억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말보다 마음이 닿는 공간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깨달음의 광장이었습니다.